기독교 조직신학 개론 8-2 기독론의 원리들입니다. 밀리오리는 그리스도론을 공부할 때 유념해야 할 5가지 원리를 제시합니다. 첫째, 그리스도론은 신앙의 지식입니다. 이는 그 자체로 장점과 한계를 모두 지닙니다. 장점은 그리스도론이 실천을 촉구하는 지식이라는 점입니다. 신앙의 지식은 객관적으로 관찰하거나 멀리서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참여하고 실천하며 몸과 마음으로 체득하는 지식입니다. 예수를 따르지 않고서는 신앙의 지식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예수의 삶과 죽음, 그리고 부활이 나와 온 인류, 더 나아가 우주 전체를 위한 것이라는 전제에 동의하지 않으면 그리스도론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그리스도론을 다른 학문과 구분짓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동시에 신앙적 전제가 필요한 만큼 객관성을 확보하기 어렵고 순수한 역사적 학문적 탐구로 삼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론은 단지 진리 탐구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으로 응답해야 하는 초대이기도 합니다. 둘째, 그리스도론은 역사적 배경과 그 영향의 광범위함을 고려해야 합니다. 예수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언약을 성취하는 존재로서 역사 안에 등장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해도 이러한 역사적 맥락을 무시한 채 예수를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예수의 구원 사역은 단지 한 민족이나 종교를 위한 것이 아니라 전 인류와 우주 전체를 아우르는 보편적 의미를 지닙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론은 결코 배타적일 수 없습니다. 달리 말하면 그리스도론은 반드시 비배타적이어야 합니다. 셋째, 그리스도론은 예수의 인격과 사역을 분리하지 않습니다. 고전 신학에서는 예수의 인격과 사역을 나누어 연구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대 신학은 이 둘을 분리하지 않습니다. 예수가 누구인지 알려면 그가 무엇을 했는지 알아야 하며 반대로 그의 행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의 존재를 이해해야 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과거 교부 시대에는 형이상학적 진리를 통해 예수의 존재를 설명하려는 시도가 주를 이루었지만 오늘날에는 형이상학적 사변보다는 예수의 구체적인 말과 행동에 주목합니다. 형이상학은 검증하기 어렵고 실천과 거리가 먼 추상적 원리에 머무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넷째, 그리스도에 대한 모든 고백은 특정한 역사적, 상황적 맥락에서 나왔습니다. 이 점은 앞서 언급한 세 번째 원리와도 연결됩니다. 전통적으로 그리스도론은 예수에 대한 절대적 진리, 곧 형이상학적 본질을 밝히려는 시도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현대 신학은 이러한 시도를 비판적으로 바라봅니다. 예수에 대한 확신과 고백은 모두 구체적인 역사적, 문화적 상황 속에서 형성된 것이며 어느 하나의 그리스도론만으로 예수에 대한 이해를 절대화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예수에 대한 새로운 고백, 곧 새로운 그리스도론은 끊임없이 모색되고 논의되어야 하며 이것은 그리스도론이 살아있는 신학이라는 사실을 잘 보여줍니다. 다섯째, 그리스도론에는 완성이 없습니다. 그리스도론은 언제나 현재 진행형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신학자가 정교한 그리스도론을 구성하더라도 그것이 궁극적 완성본이 될 수는 없습니다.
밀리오리는 베드로의 고백을 예로 듭니다. 예수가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물었을 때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는 그 순간에는 완전한 그리스도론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가 고난을 받아야 한다고 말하자 베드로는 이를 반대하려 했고 그의 이해는 수정되어야 했습니다. 밀리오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기독론도 그리스도의 신비와 깊이와 넓이를 다 파악했다고 자신할 수 없다. 교회의 신조 역시 완성된 결론이 아니라 신학적 반성의 출발점입니다. 교회나 신학이 구성한 그리스도론은 예수에 대한 이해를 시작하게 하는 기초이지 결론이 아닙니다. 요약하면 밀리오리는 그리스도론을 단순한 교리나 사변의 대상이 아니라 첫째, 신앙 속에서 실천적으로 체득되어야 하며, 둘째, 역사적 맥락과 우주적 구원을 함께 고려해야 하고, 셋째, 예수의 인격과 사역이 통합된 방식으로 이해되어야 하며, 넷째, 모든 고백은 상황적이며 유동적이고, 다섯째, 그리스도론은 결코 완성될 수 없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 다섯 가지 원리는 그리스도론이 신학적 사유의 대상일 뿐 아니라 믿음과 삶을 통해 끊임없이 새롭게 이해되고 고백되어야 하는 살아있는 진리임을 말해줍니다.